지금부터 화엄경 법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삼기 반야심경 봉독.
반야바라밀다 심경 관자재보살 행심반야바라밀다 시조견오온계공도 일체고액사리자색불이공공불이색 색적시공공적시색 수상행시역부여시사리자시제법공상불생불멸불구부정부정불감시고공중무생무수상행식 무아니비설신의 무색성양미촉법 무한계내지 무의식계 무무명영 무무명진 내지 무노사영 무노사진 무고진멸도 무지영무덕 이무소득고 보리살타의 반야바라밀다 고심무가해 무가해고 무유공포 원리전도몽상 구경열반 삼세제불의 반야바라밀다 고득안욕따라 삼약삼보리 고지반야바라밀다 시대신주 시대명주 시무상주 시무등등주 능제일체고진실불어고설반야바라밀다 주적설주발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승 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승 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승 아제 모지사바.
천법가. 큰 스님께 삼배예를 올리겠습니다.
대방광불 화엄경 용수보살 약찬게 나무화장세계해 비로자나 진법신 현재설법노사나 석가모니 제열애 과거 현재 미래세 시방일체제대성 근본화엄전법륜 해인삼매세벽고 보현보살제계중 직금강신 신중신 속행신중 도량신 주성신중 주지신 주산신중 주림신 주야신중 주가신 주하신중 주해신 주수신중 주하신 주풍신중 주공신 주강신중 주야신 주주신중 아수라 가루라 왕긴나라 마후라가야차왕 제대용왕구반다 건달바왕 월천자 일천자 중도리천 야마천왕도설천 바라천항파화천 대범천항 방엄천 변정천항 방가천 대자재왕 불가설 보현문수대보살 법해공덕 금강당 금강장급 금강해 광염당급 수미당 대덕성문사리자 급여비구해각등 우바세장 우바이 선제동자 동남여 기수무량 불가설 선제동자 선지식 문수사리 체제일 덕운해운 선주성 이가해탈여해당 교사비목구사선 성열바라자행여 성견자제주동자 구조구바명지사 법보계장여보안 무연조광대광화 우동우바변행해 우가라화장자이 바시라선 무상성 사자빈신 바수미 이실지라거사이 관자재존여정치 대천안주주지신 가산바연주야신 고덕정강주야신 이목관찰중생신 고구중생묘덕신 적정엄해주야신 수호일체주야신 개부수화주야신 대원정진역구호 묘덕원만구반여 마야부인 천주광 변우동자 중예가 현성경고 해탈장 묘월장자 무성군 재적정 바라문자 덕생동자 유덕령 미륵보살 문수등 고연보살 미진중 어차법회 운진내 상수비로자나불 어연화장세계 조화장엄대법륜 시방허공제세계 역구여시 상설법 육육육사급여사 일십일일 역구일 세주묘엄여래상 보현삼매세계성 화장세계도산화 열애명호사성제 광명각품 분명품 정행현수 수미정 수미정상계참품 보살식주검행품 발심공덕명법품 불설야마천궁품 야마천궁계참품 십행흥여무진장 불설도설천궁품 도설천궁계참품 십회향덕 십지품 십정십통 십인품 아성지품 여수량 보살주처불구사 열애십신상해품 열애수호공덕품 보현행법 열애줄 이세간품 입법계 십이십만 개송경 삼십구품 원만교 풍송차경 신수지 조발심시변정가 안자여시 국토해 신영비로자나불.
법성월용 무이사 제법부동 본래적 무명무상저일체 정지소지비여경 진성심신극미묘 불수자성 수연성 일중일체 다중일 일즉일체 다즉일 일미진중함시바 일체진중 역여시 무량원법적일념 일념즉시 무량법 구세십세 호상적 인불잡난 격별성 초발심시 변정가 생사열반상공화 이사명년 무분별 십불보현대인경 영인해인 삼매중 건출여의 부사이 우보익생 만어공 중생수기적이 시고행자 반본체 가식망상 필부덕 무연성교 자겨이 기가수분 덕자량 이다라이 무진보 장엄법계 실보정 궁자실제 중도상 부해부동
오늘은 <clears throat> 교재 백 페이지, 백 페이지 저 위에서 두 번째 줄로 <clears throat> 바로 강의에 들어가겠습니다. 날씨가 이제 선선해져서 공부하기 참 좋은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clears throat> 어, 불경계와 평등하다 하는 음, 그런 그 내용을 어, 제목으로 삼았습니다. 이것은 이제 보살이 불경계와 평등하다. 즉 말하자면은 어, 보리심을 처음 발한 사람의 공덕이 예, 초발심 공덕품입니까? 처음으로 보리심을 발한 사람의 공덕은 그 보살의 공덕이 불경계와 부처님의 경계와 평등하다, 그런 뜻으로 아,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어, 이 세상에 뭐 마음이 여러 수억만 종류의 마음이 있지만은 그 중에 제일 가는 마음은 보리심이다. 어, 깨달음의 마음이다. 또 어, 그것은 이타심이다. 어, 남을 먼저 이롭게 하는 마음이다. 어, 그것이 곧 보리심이다. 어, 남을 먼저 이롭게 하는 마음은 그대로 부처님의 경계와 동등하겠죠. 어. 보살이 소주 희유법은, 보살이 머문 바 희유한 법은, 희유한 법. 이 세상에서 가장 희유한 법은 바로 화엄경법입니다. 희유한 법. 아, 그보다 더 덮을 수 있는 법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아, 보살이 머문 바 희유한 법은 유불경계 비이성이라 그랬어요. 오직 부처님의 경계요, 이성의 경계가 아니다. 성문연각의 경계가 아니다. 어, 화엄경은 대승불교를 선양하는 <clears throat> 가르침이고, 특히 대승보살행을 선양하는 가르침이기 때문에 에, 그런 그 대승적인 마음을 갖지 못하고 자기의 안녕만을 위하는 그런 그 불교인들을 늘 폄하하고 좀 이제 배척하고 그들을 좀 이제 음 그 하시하는 에, 그런 그 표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 그러면서 한 사람도 이 화엄경에서는 배척하거나 버리거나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고 그런 마음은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늘 성문연각이든 뭐 지옥 중생까지도 다 감싸 안고 다, 어, 끝내는 보리심을 일으키게 하고, 어, 자기만의 안녕을 위한 것이 아니라 만중생을 위해서 사는 그런 그, 어, 마음가짐을 갖도록, 어, 그렇게 이제 가르치지, 에, 영원히 배척하거나 뭐 하는 그런 그 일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어, 이성의 경계가 아니다라고 한 말은 말하자면은, 아, 보리심을 바라면은 이미 보살이기 때문에, 에, 또 이 화엄경의 그 종지는 보살행을 드러내는 거, 내가 늘 말씀드리죠. 처음에는 깨달음, 시성정각을 어, 나타내고, 어, 시성정각을 드러내고, 어, 깨달음의 경계를 드러내고, 그 다음에는 이제, 어, 보살행을, 어, 나타내는 것. 어. 그래서 깨달음은 무엇을 위한 깨달음이냐? 결국은 보살행을 하자고 하는 깨달음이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것이 이제 화엄경은 정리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너무너무 잘 되어 있어요. 어, 무슨 뭐 사사무애의 도리, 또 그 일체 유심조의 도리, 뭐 등등 많은 이치가 화엄경에 담겨 있지만은 특히 어, 깨달음의 안목이 아니면은 이해가 안 되는 내용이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내가 가끔 그러죠. 우리가 어, 깨달았다고 생각을 하고 화엄경을 보자. 어. 그리고 또 깨달음의 그 안목에서 화엄경을 <clears throat> 보면은 그런 대로 짐작이 가고, 또 깨달음의 안목에서 세상을 보면은 세상은 온통 어, 아름다워라 세상이여, 환희로워라 인생이여, 어, 이대로가 어, 화장장엄 세계고 이대로가 청정법신 비로자나불이다. 모든 생명체가 그대로 청정법신 비로자나불이다. 어, 그리고 이 세상에 뭐, 어, 이렇다 저렇다 말이 많지만은 그대로가 화장장엄 세계다. 그런 안목을 갖자는 거예요. 깨닫게 되면 그런 안목이 자기 것으로 됩니다. 어, 결국 그겁니다. 뭐 세상을 바꾸는 건 아니에요. 내 안목이 그렇게 바뀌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줄기차게 어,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이 화엄경이고, 그것이 희유한 법이죠. 뭐. 어. 보살소주 희유법은 유불경계요. 어, 그게 곧 보살이 머문 바는 곧 부처님의 경계고, 어, 그리고 그 외에 어, 소소한 그런 그 이성들의 경계는 아니다. 신어 이상 어, 개이제하고 몸과 말과 뜻으로 생각하는 것들을 모두 이미 제거하고, 우리는 어, 중생들의 그 입장, 또 깨달음의 입장, 보살의 입장, 부처의 입장, 이런 다양한 것을 이미 우리는 공부를 통해서 알고는 있습니다. 그런데 늘 중생 입장으로 어, 결국은 어, 결론을 짓죠. 그리고 행동도 중생 입장으로 또 행동을 하게 됩니다. 어, 그게 참 갈등이죠. 불자들의 갈등이 그겁니다. 야, 이거 배우기는 보살행을 배웠는데 이거 어, 당장에 눈앞에 내가 손해가 보는 것 같고 내가 무시당하는 것 같고, 그 순전히 마음 상태거든요. 생각 나름입니다. 사실은 아무것도 아닌데 생각 나름이에요. 어.
그러한 생각 나름의 그런 그, 어, 상태를 다 이미 제거하고 종종수의 신령현이로다. 가지가지 온갖, 어, 사연들, 온갖 중생들의 일들을 뜻을 편의를 따라서, 어, 수의 편의, 예, 편의를 따라서 다 능히 나타내는도다. 그렇습니다. 음. 이게 불경계, 어, 초발심 보살이, 에, 불경계와 평등해진 그런 입장이죠. 보살소득 제불법은 보살이 얻은 바 초발심 보살이죠. 처음으로 보리심을 발한 보살의, 에, 모든 불법을 얻은 것은 중생 아, 사유, 어, 발광난이라 그랬어요. 중생들이 사유해보면은 전부 다 광난한다, 미친다, 어, 발광한다 그래놨네. 아예 막 글자가 이건 뭐 어떻게 내가 다른 점잖은 표현을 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습니다. 어, 아예 발광한다고 했으니까 뭐, 어, 그 예를 들어서 아, 그 내가 자주 인용하지만 화엄경 첫 서두에 뭡니까? 처음으로 깨달음의 눈을 얻고 나니까 그 땅은 전부 다이아몬드로 됐더라. 그 누가 미쳤는지 알 수가 없어. 어, 그 참, 그 다수결로, 민주주의의 원칙에 의해서 다수결로 하면 부처님이 미친 거야. 발광한 거야. 어. 그러나 부처님이 그렇게 표현한 것은 사실이야. 어. 진실이라고. 어. 당신의 안목에서는 세상에 그렇게 보이는 것을 중생들이 전부 부처로 보이고 이 세상은 전부 금은보화 황금으로, 어, 치장되어 있다고 하는 것이 그렇게 너무나도 그렇게 확연히 다가오는데 어찌 거짓말합니까? 어, 어찌 당신의 양심을 속이고 중생들의 근기에 맞춰 이제 오냐 오냐 그래, 에, 어, 탐진치 삼독으로 우리 살아가자. 어떻게 그렇게만 말할 수 있습니까? 그렇게 하면은 성인이 아니죠, 그건. 어. 그렇습니다. 어, 중생들은 어두워서 그렇게 보지 못하더라도, 어, 언젠가 그런 안목을 갖도록 해주고자 하는 것이 부처님의 자비거든요. 어, 그래서 일단 중생들의 입장에서는 광란하게 돼 있어. 어, 광란하게 돼 있어. 어, 그래서 부처님을 오히려 미친 사람이다, 저 돈 사람이다, 어, 그렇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화엄경은 그대로 이 화엄경에서 표현하고 있는 이 깨달음의 경지를 그대로 이야기하면은 아무도 알아들을 사람이 없다. 전부 외면해버린다. 저기 뒤에 이제 입법계품에 가면은 거기에 이제, 어, 그 부처님의 큰 제자들, 아주 그 오랫동안 공부를 많이 했다고 하는 그런 그 성문 제자들이 그 등장하는데, 그들은 여롱양명이라 마치 귀머리와 같았고 눈, 눈먼 봉사와 같았다. 어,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 아무도 이 화엄경의 이치를 그대로 이해하지 못했다. 그런 표현이 나오거든요. 어, 참, 어, 그런 그 사람의 차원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여러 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인의 가르침을 공부해서 자꾸 자꾸 인격을 향상시키고 정신적인 차원을 자꾸 높여야 돼요. 어, 끌어올려야 됩니다. 지혜를 자꾸 끌어올려야 돼요. 어, 그 우리가 하는 일이, 이 운동이 무슨 운동이냐? 우리의 지혜를 끌어올리는 운동입니다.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견을 자꾸 끌어올리는 운동이에요. 다른 거 없습니다. 뭐 돈이 생깁니까? 떡이 생깁니까? 아무것도 이 공부해서 생기는 거 없어요. 우리의 정신적인 지혜를 자꾸 상승시키는 거, 끌어올리는 거. 그러면 안목이 달라져. 안목이 달라지면 내가 그동안, 어, 알고 있던 가정도 달리 보이는 거예요. 어, 내가 처한 사회도 달리 보이는 거라. 아, 그 사회가 아니고 그 가정이 아니고, 어, 그 가족이 아니구나. 아, 이거는 정말, 어, 천생연분으로, 어, 세세생생 우리가, 어, 얽히고 설킨 그런 그, 어, 인연들로 모인 가족들이구나. 얼마나 소중한가. 어, 저, 아, 농, 농부의 그 땀이 없었더라면 나에게, 아, 밥 한 그릇이 어떻게 올 수 있었겠는가. 어, 그런 것을 이해하는 것에서부터 나와 늘 함께하는, 어, 그런 그 가족들의 고마움은 그거보다 뭐 천배 만배, 어, 더 고맙다고 하는 사실을 이제 알게 되는 거죠. 지혜의 그 차원이 자꾸 상승을 하면, 어, 지혜의 안목이 자꾸 높아지면은 사람이 달리 보이고 세상이 달리 보이고, 어, 첫째 내 인생이 달리 보이고. 그래 우리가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은 늘 내가 말씀드리지만 내 인생에 도움을 주고 내 인생을, 어, 말하자면 위하는 길이고, 어, 내 인생을 대, 대접하는 길이다. 늘 그렇게 말씀드리잖아요. 근데 인생이 달라지는 거죠. 음. 어, 그렇습니다. 아, 중생들의 보통 그냥, 어, 몰상식한 중생들의 입장에서 아무 생각도 없는 중생의 입장에서 발광할 수밖에 없다. 광란을 바랄 수, 바람이라. 지입실제 신무야야 지혜로서 실제 진리에 들어가면 마음이 장애가 없어. 어, 지입실제, 에, 지혜가 실제 진리, 에, 그러한 모든 이치에 에, 들어가면 장애가 없어서, 어, 보현열애.